우리가 땅을 밟고 걷는 길은 여러 갈래의 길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매일 땅을 밟고 걸어가면서 살고 있지 않습니까? 숲길이 있을 것이고 언덕길도 있고 비탈길도 있고 오솔길도 있고 갈림길도 있고 또 제주도에서 말하는 올레길, 오름길도 있고요. 지름길도 있고 바닷길도 있고 비행기가 떠서 가는 하늘의 길도 있습니다. 늘 걷고 싶은 우리의 마음속에 꽃길도 있고요. 길은 우리가 어떤 삶을 살고 있느냐에 따라서 어떤 길을 지금 걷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어떤 길을 걸으셔서 교회로 발걸음을 옮기셨습니까? 또한 한 주간 살아가면서 어떤 길을 매일매일 걸으시면서 사십니까? 본인의 삶의 상황에 따라서 또 삶의 여정 가운데 어떤 길을 걷고 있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냥 보편적인 우리가 땅을 밟고 있는 길의 이름도 있지만 우리 인생을 또 길에 비유하기도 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어떤 인생을 산다라는 것이죠. 남성 보이밴드 중에 지오디라는 남성 그룹이 있었어요. 이 보이밴드 지오디는 길이라는 노래를 가지고 우리에게 많은 파장을 일으킨 적이 있었습니다. 그 가사가 너무나 우리에게 와닿는 것이 컸기 때문에 그러하기도 합니다. 자, 길이라는 노래 가사 한번 볼까요? 일 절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가는 이 길이 어디로 가는지 어디로 날 데려가는지 그것은 어딘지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오늘도 난 걸어가고 있네. 사람들은 길이 다 정해져 있는지 아니면 자기가 자신의 길을 만들어가는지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이렇게 또 걸어가고 있네. 나는 왜 이 길에 서 있나? 이게 정말 나의 길인가? 이 길의 끝에서 내 꿈은 이루어질까? 이런 노래 우리가 들은 기억이 나시죠? 우리의 인생길, 여러 길이 제시됩니다. 여러 가지 길을 우리는 걸어가면서 사는 것이죠. 우리가 개척하는 길도 있지만 우리 삶 가운데 제시되는 길도 있습니다. 그 길을 꼭 걸어야만 됩니다. 그래야만 내 삶이 그 다음 단계를 갈 수 있기 때문에 그 길은 반드시 지나가야 되는 길이다라고 우리에게 정해주기도 하지요. 그 길을 우리는 또 걸어가고 있습니다.
늘 꽃길만 걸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때로는 비탈길을 지나고 때로는 가시밭길을 걸어 오르막을 오르고 내리막을 내려가기도 하고 그 길을 걷고 막다른 갈림길에 다다른 적도 있습니다. 어디로 갈지 몰라서 삶의 방향을 잃어버린 적도 있었습니다. 내 인생에 이제는 어떤 길이 제시될까? 우리는 어떠한 길을 걸어야 할지 늘 고민의 길에 서 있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인생 길이다라고 우리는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요, 시편 기자는, 시편의 시인은 우리가 걸어야 할 길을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한 단어로 요약합니다. 그 길을 걸으라 라고 합니다. 어떤 길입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길을 걸어야 된다. 그 길을 걷기만 하면 복된 길이다. 그 길을 걷기를 원합니다. 내가 그 길을 걷겠습니다. 모두가 함께 그 길을 걸읍시다 라고 시적 언어로 찬송하는 것이 바로 오늘 시편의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것은 경외하는 삶을 사는 자는 어떠한 자들입니까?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 준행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그 뜻대로 사는 자입니다. 말씀대로 사는 자이지요. 구원의 능력으로 사는 자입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사는 자입니다. 예수 십자가의 그 은혜의 보혈을 힘입어 다시 부활의 능력으로 사는 자입니다. 그것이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다라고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제시해 준 길이 분명하지 않습니까? 그것을 깨달아 아는 자입니다. 그것을 깨달아 알면 그 길로 걸어야 되죠. 깨달아 알면서도 그 길을 걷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아니지요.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이 반드시 내게 정해주신 이 길이 맞습니다, 아멘으로 화답하며 그 길을 복된 길로 기쁨으로 감사로 걸어가는 자가 바로 그 길을 걷는 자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 길이 복됩니다. 그 길을 함께 걸어야 합니다. 그것을 바로 권면하는 것이 오늘 시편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여호와를 경외하면 그 길을 걷는 자는 어떠한 복이 임하는가? 첫 번째로 우리에게 권면하는 말씀은 형통의 복이 그 길에 임하기 때문이다 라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 읽었습니다만 일 절, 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아멘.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복을 받을 것이다. 너가 땀을 흘린 만큼 열매가 있을 것이다. 그 길을 걷고 걷고 다른 길로 가지 않는 자는 그 길에 열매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 그 말씀이 오늘 담겨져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길을 끝까지 포기하지 말라, 그 말씀이겠죠. 그 길을 걷는 자만은, 자는 하는 일마다 잘 되는 복을 얻을 것이다. 또한 반드시 결실이 있을 것이다. 열매가 있다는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 길은 헛된 수고로 열매 없는 인생이 되지 않게 할 것이며, 또한 거두어 드릴 것도 없는 곳에서 시간 낭비하는 일이 없게 만들어줄 것이며, 열매가 맺히지도 않는 곳에서 안타까운 인생을 허비하는 일이 없게 만들어 줄 것이다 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길을 제시해 주셨으면 반드시 하나님의 열매와 복이 그곳에 있다. 시간 낭비하는 일 없을 것이며, 허비하는 일 없을 것이며, 엉뚱한 열매가 맺히는 일 없을 것이며, 누군가가 그 열매를 좀먹는 일이 없을 것이다. 형통의 복이 너에게 임할 것이다. 어떤 길을 걷는 자요? 하나님의 뜻을 알고 경외하며 두려움으로 그 길을 걷는 자는 반드시 복된 열매가 있을 것이다. 내 손이 수고한 대로 수고한 만큼 결실을 거두게 될 것이다 라는 복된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정해주신 길 위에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삶의 터전이 우리에게 귀하고 복되고 감사하게 주어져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손이 수고한 대로 결실을 보게 될 것이다. 열심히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하나님이 주신 복된 터전 가운데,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며 감사하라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심기워지기만 한다면, 하나님의 뜻대로 그 길에 서 있기만 한다면 열매가 맺히는 형통의 복을 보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성경 말씀을 통해서 곳곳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귀하게 심으셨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열매가 일어났지요. 선지자를 통해서, 또한 믿음의 선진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을 통해서 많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그곳에 나타났습니다. 모두가 수고가 있었습니다. 땀을 흘렸습니다. 헌신이 있었습니다. 순종이 있었습니다. 그 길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 길을 끝까지 순종하였더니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그들 가운데 증인된 삶을 드러나게 만들어 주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도 창세기에서 한 사람을 애굽 땅에다가 심으셨습니다. 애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 땅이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일찍 말씀하셔서 내가 명령한 땅에서 너희들을 복되게 만들어 줄 것이다. 그런데 그 땅이 흉년이 든 겁니다. 어려움이 발생한 겁니다. 그 이전에 형제들이 싸움이 일어난 겁니다. 여러분 누구 얘기하시는지 알겠죠? 요셉 이야기를 여러분과 좀 나누고 싶은 겁니다. 요셉을 하나님께서는 애굽 땅에 심으셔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왜 애굽 땅에서 심으셨습니까? 야곱의 아들입니다. 사랑하는 아들 아닙니까? 그래서 잘 자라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복된 구원의 역사를 이룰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척박한 땅, 어려운 땅, 노예의 땅, 죽음에 이르는 땅, 애굽에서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심기웠고 그곳에 귀한 열매를 이루셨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고 기억합니다. 형통의 아이콘 하면 요셉 아니겠습니까? 형들에 의해서 애굽에 팔려간 요셉의 첫 걸음에서 이렇게 성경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형통이라는 단어가 첫 번째로 요셉에게 쓰임바 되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요셉은 이미 죽은 목숨입니다. 노예로 팔려간 것입니다. 아버지의 품을 떠나 형제들의 모함에 의해서 완전히 인생이 끝난 것 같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형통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와 함께함으로, 내가 요셉과 함께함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라고 그의 애굽의 첫 걸음의 길을 그렇게 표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의 길을 걷게 된 것이죠. 형통의 복이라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시원한 팔 차선 고속도로 뻥 뚫린 장애물 없이 달려가는 것이 아닙니다. 협곡의 거칠고 황량한 길, 죽음을 감내한 모험의 길. 그런데요, 놀랍게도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 앞이 캄캄한 가운데 우리 눈에 길이 보여지는 것이 바로 형통입니다. 도저히 지날 수 없을 것만 같은데 거기에 징검다리가 놓여져 있는 것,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는 것, 그것이 바로 형통의 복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렵지만 힘들지만 앞이 깜깜하지만 하나님께서 길을 제시해 준다는 겁니다. 그 형통의 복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 뜻을 따르는 자, 그 길에 떠나지 않는 자에게 반드시 임할 것이다라는 그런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주고 계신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요셉의 인생을 형통의 역전 드라마를 쓰게 만들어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흉년이 들었습니다. 형들이 곡식을 구하기 위해서 애굽 땅으로 내려왔죠. 내려와 보니 이미 요셉은 애굽의 국무총리 대신이 되어 있는 겁니다. 높은 관직에 꿈을 꾸어서, 꿈을 해몽하여서 그렇게 하나님이 높은 자리로 만들어 주셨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다 아는 이야기지만 아버지 야곱과 형제들이 다 애굽 땅, 비옥한 땅, 척박한 땅이 아니라 이제 비옥한 땅, 고센 땅에서 정착하게 만드셨고, 그 일의 시점을 비롯하여 사백삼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부유한, 부강한 민족의 백성들을 만들어 주셔서 출애굽 사건의 역사적인 일을 요셉 한 사람을 통해서 시작하게 만들어 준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형통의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끝까지 버리지 않으시고 그를 붙잡아 주시고, 어렵지만 힘들지만 어둡지만 그 어두운 곳에서 빛이 되는 삶으로 바꾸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은혜와 형통한 복이 그 길을 걷는 자에게 반드시 결실이 있을 것이다. 그 말씀을 우리에게 오늘 주고 계십니다. 요셉이 수고한 대로 축복의 결실이 맺어졌습니다. 나 한 사람 그 사람이 되길, 꿈이 열리는 축복의 길을 걷기를 간절히 소망을 합니다. 내가 수고하여 땀을 흘릴 모든 손길 위에 형통의 열매가 맺힐 줄로 믿습니다. 그 축복의 사람의 주인공이 되셔서 모두가 하나님의 형통의 복을 누리시는 여러분 되셔서 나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증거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를 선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 길을 걷는 자는 어떠한 복이 임하는가? 두 번째로 가정에 복된 결실이 있을 것이다. 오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자, 삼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아멘. 안방에 있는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풍성하고 탐스런 포도나무 같은 열매가 있을 것이며 식탁에 함께 둘러앉은 사랑스러운 자녀들은 생기 있는 감람나무 같을 것이다. 그런 복이 너희들에게 임할 것이다. 그 길을 걷는 자들에게 임할 것이다. 라는 축복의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자, 포도나무의 결실이 있다라는 이 단어가 이제 눈에 들어오지요. 포도나무는 이 다산을 의미합니다. 이 당시에 여인들이, 아내들이 풍요롭게 다산의 복을 누렸다라는 것을 지금 이렇게 비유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포도나무에 맺히는 열매처럼 넉넉하고 풍성한 은혜가 가정의 아내에게 임할 것이다 라는 축복의 말씀이죠. 그러니까 가정의 평안의 출발이 아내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 자체가 기쁨이요 행복이 되어야 합니다. 남자분들은, 남편분들은 이 대목에서 아멘 하셔야 됩니다. 가정의 평안은 아내로부터입니다. 아내가 평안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가정이 평안할 것 아니겠습니까? 아내가, 가정의 어머니가 평안해야 가정에 임하는 복이 더 풍성하다. 성경은 여러 곳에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남편들은 포도나무와도 같은 결실 있는 아내가 옆에 있음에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함께 여호와를 경외하는 복된 가정을 만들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우리 가정이, 우리의 안방이 평안이 깃들어 언제나 주님이 주시는 결실의 은혜를 노래하며 기쁨으로 감사하며 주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믿음의 가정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눈에 들어오는 단어가 삼 절에 있어요. 가정에 감람나무처럼 푸르름이 있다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요? 자녀들이, 아이들이, 후손들이 그렇다는 겁니다. 감람나무, 올리브나무죠. 이 올리브나무는 강한 생명력이 있다고 합니다. 척박한 환경에도 물이 없어도 잘 자라는 나무라고 해요. 수명이 길어서 평균 한 육백 년 이상 산다고 합니다. 어우, 엄청난 오랫동안 생명력을 유지하는 나무의 대명사로 불려집니다. 예루살렘에 감람나무가 있는데 그 보통 몇 그루의 감람나무는 이천 년이 된 나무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에 있었던 나무가 아직도 그 생명력을 유지하고 있다니까 대단한 것 아니겠습니까? 이탈리아에는 무려 삼천오백 년이 넘은 나무도 있다고 하니 강인함의 상징 감람나무, 올리브나무다라고 여겨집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후손들이, 우리 아이들이 그 감람나무와도 같은 강인한 생명력이 있는 복이 임한다라는 이 축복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늘 하는 기도 제목의 일 번이 뭐죠? 자녀들을 위한 기도 제목 아니겠습니까? 늘 자녀들이 늘 푸르름으로, 강인함으로, 건강함으로 잘 자라주기를 주님께 우리가 늘 간구하며 기도하고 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기도 제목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어떻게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길에서 내가 떠나지 않고 그 길이 복되다 감사하며 끝까지 수고하며 걷기만 한다면 하나님이 우리 자녀들에게 이렇게 푸르름의 강인함의 복을 주신다라는 것을 믿음의 신앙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감람나무와 같은 푸르름의 축복이 우리 자녀들에게, 후손들에게 임하여서 강물과도 같은 은혜의 물줄기가, 복된 찬송의 기쁨이 차고 넘치는 여러분들의 믿음의 가정, 또한 여러분이 손을 잡은 축복의 가정, 축복의 자녀들에게, 후손들에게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며 축원합니다. 오늘은 축복의 말씀을 여러분과 좀 많이 나누게 됩니다. 가정의 달이기도 하고요. 우리가 가정을 품고 또 기도하는 주간이기도 하니까 이렇게 축복의 말씀 여러분과 많이 나눌 터인데요. 아멘으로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내가 그 길을 절대 떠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이 정해주신 그 길 안에서 축복의 대로에서 내가 하나님을 마음껏 감사하며 찬송하겠나이다. 이렇게 아멘으로 오늘도 주께 영광 올려드리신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길을 걷는 자는 어떠한 복이 임하는가? 번영과 평강의 복이 임한다라고 오늘 말씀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자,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아멘. 자, 이제 축복이 좀 확장되는 것 같지 않습니까? 말씀이 자꾸 이렇게 펼쳐지는 것만 같습니다. 첫 번째, 나 한 사람의 수고의 손길로부터 결실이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으로 시작해서 조금 더 확장된 말씀, 우리 가정에 복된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 것이다. 자, 이제는 예루살렘 가운데 이런 복이 임할 것이다. 기업의 축복이 있을 것이다 라는 이 말씀으로 오늘 마무리가 됩니다. 번영의 축복이 임한다는 번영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것도 시온이라는 단어에서부터 출발합니다. 하나님의 대로에서 복을 공급받을 것이다. 시온의 대로에서 하나님이 그 길 가운데 우리와 함께 걸으시면서 우리를 복주신다는 것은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얼마나 행복한 일입니까? 시온의 대로에서 하나님과 내가 함께 걸을 수 있다는 것은 엄청난 축복의 삶을 사는 자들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제단에서 쏟아지는 축복을 누리게 될 것이다. 제단에서 쏟아지는 축복의 말씀이 나의 말씀의 능력이 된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행복한 삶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복 중의 복, 하나님의 성산에서 쏟아지는 복을 누릴 것이요, 기쁨이요 감사의 축복을 누리게 될 것이다. 어떤 자요? 그 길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걷는 자, 하나님이 정해주신 그 길을 걷는 자는 그런 복이 임할 것이다. 기업의 복이, 번영의 복이, 예루살렘의 복이 임할 것이다. 믿으십니까?
평강의 은혜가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으로 이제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이 평강의 은혜는 장수의 축복입니다. 또한 노년의 아름다움을 뜻하기도 합니다. 후손들의 후손들이 잘 자라는 모습을 너가 장수하면서 건강하게 지켜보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이렇게 기록하지요. 장수의 축복을 주옵소서라고 덧붙여서 하는 것이 있습니다. 나의 노년의 인생이 아름답게 마무리되게 하여 주옵소서. 후손들이 잘 자라는 것 계속해서 축복할 수 있는 영적으로 깨어있는 노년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길을 걷는 자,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뜻대로 사는 자, 노년의 아름다운 복도 주신다고 오늘 말씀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 노년의 아름다움 주께 감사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평강의 은혜가 우리의 육체 가운데 또한 영혼 가운데 있을 것이다. 건강하게 늙어가는 것도 큰 복 아닙니까? 무병장수할 수 있는 복이 임할 것이며 후손들에게 건강한 모습으로 내가 노년을 보내는 그런 모습, 마지막 걸어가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그 은혜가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길을 걷는 자, 그 길을 따르는 자에게 임한다는 복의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여러 갈래의 길을 우리의 삶에 제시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숲길을 걸을 때도 있고요. 또한 힘들지만 올라야 할 언덕길도 넘게 되고요. 비탈길도 우리 눈앞에 놓여지기도 하고요. 오솔길을 걸으면서 묵상할 때도 있었고요. 갈림길에 놓여서 어디로 갈지 몰라 주저할 때도 있었고요. 오르막을 오르며 힘들 때도 있었고 내리막을 내려가면서 조심조심 할 때도 있었습니다. 지름길을 맞이하면 나에게 주신 은혜가 크다라고 빨리 지나간 적도 있었고요. 바닷길에 풍랑길을 만날 때도 있었습니다. 늘 여러 가지 이런 길을 걸으면서 우리가 삶을 살고 있지요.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성도는 어떤 길을 걸어야 하는가 분명해졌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말씀 중심으로 축복의 길, 번영과 평화의 길을 걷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예수 잘 믿음으로 복된 삶, 믿음의 가정, 평강의 축복을 경험하는 모두가 되셔서 우리 후손들에게 믿음의 유산을 기쁨으로 감사로 물려주시는 여러 믿음의 권속들 되시기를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